국립 목포대학교 지역과 더불어 세계로 미래로. 하나, 둘, 셋!
고등학교 3학년 박혜연입니다.
목포대학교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오늘 처음 와봤는데 깨끗하고 건물도 정말 좋네요. 저는 자유전공학부입니다. <laughs> 목포대학교는 이제 중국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해남고등학교에서 왔습니다.
네.
해남고 3학년 6반입니다.
네, 목포대학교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엄청 좋았고요. 다닐만한 학교인 것 같아요.
어떤 과?
저 여기 썼어요.
아, 썼어요?
네, 조선공학과요.
무슨 과요? 아, 네.
개막식 때 가위가위보! 날려보내려고 하셔야 돼요. 가위가위보!
아까
다 달라고 다 얼마나?
저희가 한 건 아니에요. 애매하게 나왔.
예, 국립목포대학교 공과대학 신소재공학과로 오세요. 화이팅! 예, 저희 과에 오시면은 새로운 소재들을 연구 및 개발하여서 넓은 취업 종류와 다양한 공부를 많이 배우시면서 좋으신 교수님들 밑에서 좋은 공부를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신소재공학과 3학년 황주현입니다.
만드는 물질이에요. 그럼 이게 어디다 쓰냐? 계곡이나 놀러 갔을 때 그냥.
우선 반갑습니다. 이렇게 저희 2015학년도 총학생회 및 단과대학 선거 공개유세 참석해주신 학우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먼저 감사드리는 인사 말씀드리고 공개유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아하고 좋아하는
학생을 좋아하는 스트레이!
안녕하십니까. 여부 초학생 회장후보 기호 1번 박광이라고 인사는 관광조명과 14번 윤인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눈빛만 봐도 알 수 있는 남자, 국립목포대학교 제32대 좋아하는 좋아하는 모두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남부 총학생회장 후보 기호 1번 김찬영 인사 올리겠습니다.
총학생 회장 후보 시작! 무슨 말이 필요해? 말이 필요 없는 남자! 네모! 세모도 아닌 둥글! 원! 신도정학과 07학번 박원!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거 한 번에 갔었는데 저번에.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만든 건데 GPS 카메라를 이게 부표 역할이에요. 이게 물살을.
저희가 보통 기업이라고 생각하면 있는 것들이 중견기업이에요. 그래서 교복 만드는 회사 아이비클럽이라든지 저희 식품회사 오뚜기 같은 경우에도 중견기업에 속하지만 저희 막 공적인 업무를 담당하는 도시가스 같은 경우에도 중견기업이에요. 압력이 아니야. 100% 생각하고 등한시하잖아요. 근데 그게 문제인 게 이런 기업 안에도 당연히 그런 법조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이 당연히 필요할 거고 홍보 관련, 기획 관련된 일이 필요한데.
하기 위해서 그런 여러 가지 자격증을 따셨지만 그 외에 다른 뭐 경력이라든가 인턴
이거 직접
아, 직접 이거 말고 그럼 다른 거.
미리 가지고 계신가요? 입사지원서?
아니요, 그 레포트로
제출하셨어요?
네.
자, 계속 네, 카메라 신경 쓰지 마시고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색하면. 자, 계속 할게요.
검사, 불안 검사랑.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방법을.